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굉장히 쌩얼인데요. 너무 부끄럽네요. 저 뭐 바뀐 거 없나요? 눈썹 정리 잘못해가지고 이게 웃기긴 한데? 맞습니다. <laughs> 바로 머리색인데 얼마 전에 염색을 했어요. 올리브 브라운일 거예요 아마도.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화장을 해볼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되고 나서 화장 영상을 아예 안 찍기도 했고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새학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고 다니는 화장 플러스 약간 느좋녀 느낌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이번 영상은 페리페라 스쿨 오브 힙 컬렉션이랑 함께 하는 영상입니다. 살다 보니 페리페라한테 연락 오는 날이 오네요. 평소에도 페리페라 제품 진짜 많이 사용하거든요. 우선 이번에 새로 나오는 컬렉션 짧게 소개해드리자면 체크문이랑 하트를 이용한 뭔가 K 하이틴 그런 컨셉입니다. 특히 그 잉크 무드 글로우 틴트랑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는 소품 브랜드인 오히랑 콜라보를 하게 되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런 진짜 귀여운 키링이랑 파우치들을 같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것뿐만 아니라 귀여운 거 많은데 화장하면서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피부가 되게 땡기거든요. 스킨케어 먼저 해줄 건데 메디힐 콜라겐 채움 패드. 저는 여드름이 막 그렇게 나는 피부는 아닌데 건성이어서 항상 패드나 토너 같은 걸로 기초를 잘 해줘야 화장이 안 뜨더라고요. 아침에 준비할 때 이렇게 딱 올려놓고 머리 말리거나 하면은 화장이 잘 먹습니다. 속광. 제가 요즘 그 속광, 이 광이 너무 예뻐서 오늘 컨셉도 약간 속광? 제가 옛날에는 진짜 파우더 처리를 왁 해가지고 완전 매트한 화장을 좋아했거든요. 또 약간 요즘 속광 이런 게 유행이잖아요. 일리온 세라마이드 아토 로션. 순, 순한 로션이에요. 너무 많이 뭘 발라도 밀리거나 뜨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세럼이나 이런 거 가볍게 한두 개만 발라주는 편인 것 같고 요즘 저 피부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자주 쓰는 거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 십구 호. 십구 호 정도로 밝은 피부는 아닌데요. 제 강박인지 모르겠는데 밝게 해야 나중에 darkening이 생겨도 안 어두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찍어서 양 조절 해주시고 그다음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피부 잘 먹는 법 알려드릴까요? 코는 이렇게 한번 쓱쓱 쓸어주신 다음에 주변만 이렇게 다시 터치해주시고 턱 같은 데도 이렇게 쓱쓱. 피부 표현 개미쳤다. 이제 컨실러 해줄 건데요. 클리오 킬커버 컨실러입니다. 전 다크서클 가리는 거에 되게 진심이라 다크서클이랑 그냥 여기저기 가리고 싶은 부분들을 이렇게 해줍니다.
일단 다크서클 말고 다른 데 먼저 블렌딩 해주고 약간 픽싱이 돼야 커버가 잘 돼서 그래도 조금 넓게 넓게 커버해줄게요. 또 아까보다 뭔가 말끔해진 느낌이죠? 조금 더 가리고 싶은 부분들을 한 번 더 해줄 건데 이렇게 해주고 이번에는 손으로 해줄 겁니다. 퍼프를 할 때는 피부 표현은 예쁘게 되는데 퍼프가 먹으니까 커버력이 좀 떨어지게 돼요. 이렇게 하나하나 세밀하게. 이렇게 피부 화장은 다 했는데요. 제가 원래 블러셔를 나중에 하는데 블러셔를 먼저 해줄 겁니다. 짜잔! 이거는 페리페라 시럽피 톡 치크인데요. 하트팡팡 퍼프랑 함께 기획 세트로 출시된 친구입니다. 새로 나온 컬러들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육 호는 웜 톤 무스 같은 느낌의 색깔이고 칠 호는 쿨 톤 느낌이라면 팔 호는 warm tone cool tone도 다 잘 어울릴 만한 코랄빛 색깔의 블러셔입니다. 저는 팔 호 시럽에 빠진 자몽 써줄 거고요. 뭔가 딱 이 둘의 중간인 느낌? 액체형 블러셔인데요. 완전 시럽 제형이라서 속광 표현하기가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콕콕콕 찍어줄게요. 두 개도 살짝. 그리고 이 궁딩이 같은 퍼프로 두드려줍니다. 조금 넓게 넓게 해줄게요. 색깔은 진짜 뽀짝하다. 네, 이제 파우더 처리해줄 겁니다. 파우더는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픽서 팩트입니다. 이마부터 파우더 처리했는데도 약간 이렇게 광이 남아있습니다. 이제 이걸로 덜 가려진 다크서클을 가려줄 건데요. 이거는 페리페라 브이쉐딩 기획세트 샀을 때 같이 증정되는 미니 무광 하이라이터입니다. 저는 이게 진짜 찐 꿀템이라 생각하는 게 제가 맨날 다크서클이나 애교살 같은 거 밝혀줄 때 이런 색의 섀도우를 사용하거든요. 항상 이렇게 조그마한 단품인 제품을 못 찾아서 팔레트 전체를 들고 다니곤 했지만 얘는 크기가 작아서 이렇게 딱 하나만 들고 다니기에도 편하고 어쨌든 잘 보이진 않는데 조금 어둑어둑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거의 완벽에 가깝고요. 이제 눈썹 그려줄 겁니다. 눈썹 정리를 이상하게 해가지고 앞에 완전 뚝 잘렸는데 <laughs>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십 호 토프 브라운입니다. 이것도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인데 이번 기획 세트가 더블 세트라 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바로 그냥 올리브영 가서 쟁여놔야 함. 눈썹 꼬리 같은 거 뺄 때 좀 더 뾰족하고 깔끔하게 뺄 수 있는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딱 그래서 요즘 이거 쓰고 있고 웃기게 생겼는데 빨리 그려줄게요. 앞머리부터. 제가 어차피 앞머리를 내려가지고 눈썹을 막 그렇게 열심히 그리진 않거든요. 대강 일자로 꼬리도 조금은 길게 빼줍니다. 티엠아이긴 한데 제 친구도 똑같은 아이브로우를 쓰더라고요.
요즘 느좋녀 하면 뭐죠? 바로 연한 눈썹인데요. 지금은 약간 느좋녀랑은 거리가 멀잖아요. 생각보다 그 눈썹이 인상에 큰 영향을 줘서 눈썹 마스카라로 눈썹을 연하게 해줄 건데 이것도 진짜 제가 잘 쓰고 있는 거예요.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마스카라. 근데 이거는 제가 이번에 페리페라랑 함께하기 전부터 그냥 써왔던 건데 찐 꿀템이라고 약간 확신 있게 말할 수 있거든요. 끝에서부터 조금 반대결로 이렇게 밀어준 다음에 쓱쓱쓱쓱쓱 이런 느낌으로 썼죠. 바로 차이 보이시죠? 제가 친구한테도 이걸 해줬는데 엄청 좋아했어요. 눈썹 하나만 바뀌어도 진짜 사람이 다르거든요. 이제 드디어 눈화장을 해줄 차례인데요. 이번에 페리페라에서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가 베스트 이 호랑 뉴 구 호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기획 세트로 출시됐어요. 오히랑 콜라보한 스쿨 무드 필통형 파우치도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짜잔. 너무 귀엽죠? 페리페랑 진짜 약간 컨셉 <laughs> 진심인 것 같아요. 구 호 파우치는 약간 웜한 복숭아 색깔 파우치라면 이 호는 여쿨라 컬러의 파우치 색깔입니다. 오늘은 약간 웜한 느좋녀 컨셉이니까 이거 사용해줄 거예요. 진짜 웃긴 게 뭐냐면요. 이 호스 이름이 야래야래 못 말리는 복숭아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복숭아 컬러를 강조하고 싶었던 거겠죠? 색깔 자세하게 좀 설명해드리자면
첫 번째 컬러는 나펄인데 두 번째 컬러 고교 음영대회, 세 번째 컬러는 복숭아 특강, 네 번째 컬러는 하이펄스쿨, 다섯 번째 컬러는 디스코랄 팡팡, 여섯 번째 컬러는 복숭아라는 제, 일곱 번째는 흑흑흑, 여덟 번째는 블랑초코, 이렇게 여덟 가지 색깔이 있고요. 색감은 전체적으로 복숭아 피치 컬러에 살짝 구운 코랄 컬러입니다.
하트 양각 디자인 보이시나요? 이번 컨셉에 맞는 하트 포인트. 우선 이하하하 전체적으로 베이스 깔아주듯이 발라줄게요. 그리고 음영 컬러로는 이 색깔 눈 끝쪽이랑 눈꼬리 부분에 한 번 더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색깔 근데 진짜 예쁘죠? 눈 앞머리도 약간, 코에도 약간 애교살 해줄 건데 음영 컬러 이걸로 이렇게 먼저 웃어주고 그리고 원래 애교살보다 약간 더 넓게 그래야 나중에 뒤트임 할 때 약간 더 트일 수 있거든요. 아이라인은 클리오 샤프 소 심플 <laughs> 워터프루프 펜 라이너. 아이라이너도 예전보다는 조금 덜 두껍게 그리는데 먼저 선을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지어줍니다. 끝에가 약간 뾰족하게. 약간 티엠아이 말해보자면 저 내일 모의고사거든요. 하지만 난 굴하지 않지. 섀도우가 진짜 약간 유용한 게 뭐냐면 베이스 컬러부터 음영 컬러 그리고 펄, 뒤트임 컬러까지 다 있거든요. 제 화장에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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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뒤트임 해줄 겁니다. 이렇게 콕콕 찍어준 다음에 잘 보셔야 돼요.
여기랑 이렇게 이어줍니다. 약간 선 형태처럼 안에 채워주고 그리고 이제 뒤에 잘 보이지도 않는 쌍꺼풀을 뒤트임까지 해줬고요. 이 색깔 복숭아라는 죄 이거 사용해가지고 음영을 더 줄게요. 내 앞머리에도 이런 총알 브러쉬 사용해가지고 약간의 앞트임도 되게끔 아까 그 무광 하이라이터로 애교살 포인트 한 번 더 줄게요. 구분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하는 김에 여기 앞트임도 약간 해줄게요. 쉐딩하고 나서 하긴 하는데 일직선이 돼야 돼요. 이렇게. 눈썹이 왜 이렇게 눈썹이 너무 못 그렸다. 이제 쉐딩 해줄 건데 제가 진짜 한 세 통째 쓰고 있는 거거든요. 페리페라 V shading 삼 호 그래시 쿨입니다. 아까 말했던 이 하이라이트랑 같이 기획 세트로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저는 이제 쉐딩 같은 거는 붉은기가 없어야 예쁘다 생각하거든요. 삼 호 그레이가 붉은기 없는 브라운 색깔이라 애정하는 쉐딩이에요. 가루 날림도 많이 없고 음영 잡기에 되게 좋은 색깔. 진한 색깔 먼저 이렇게 한 다음에 콧볼을 먼저 잡아줍니다. 쭉 올라가 줄게요. 그리고 이게 아예 일자면 좀 웃기니까 두 번째 연한 이 컬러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여기를 기준으로 뭔가 넓게 넓게 이렇게 동그랗게 마찬가지로 동그랗게 무광 하이라이터로 조금만 더 포인트 줄게요. 이렇게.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됐는데요. 블러셔 한 번 더 강조해줄게요. 롬앤 베어 레이어 팔레트입니다. 그냥 블러셔 한 번 더 뽀용하게 조금 이렇게. 이거는 베스트 이 호 컬러인데요. 이 핑크 색깔 사용해서 여기를 콕콕 찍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앞볼만 되게 튀어나온 효과가 있거든요. 마지막 애교살 글리터 해줄 건데 복숭아 특강. 이 글리터가 입자가 진짜 고와서 자연스러워요. 핑크빛 돌면서도 예쁜 그런 글리터입니다. 눈 앞트임도 해줄 건데 슉. 슉. 진짜 개 예쁘다. 코 하이라이트도 해줄게요. 여기랑 콧대랑 이렇게. 컬러그램 밀크 영용 하이라이터 일 호입니다. 애교살도 한 번 더 포인트 줄게요. 한 번 더 포인트.
턱 쉐딩. 저 생각보다 여기 사각턱이 좀 심해서 턱 쉐딩까지. 그리고 대망의 립! 스쿨오브힙 컬렉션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잉크 무드 글로우 틴트인데요. 키링들이 미리 다 끼워, 어, 이렇게 다 끼워놨는데 이거는 원래도 되게 유명한 제품이죠. 저희 언니도 이거 쓰거든요. 먼저 기존 베스트 컬러인 삼 호, 오 호부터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호까지 기획 세트로 판매될 예정인데요. 이 다섯 컬러들을 사게 되면은 오히 콜라보 키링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 오 호랑 삼 호는 별 키링이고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은 이렇게 리본 키링이에요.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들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삼십삼 호 웜행평가. 이 컬러는 여리여리한 라이트 코랄이에요. 그래서 봄웜 소프트나 봄웜 라이트 톤이신 분들 진짜 잘 어울릴 것 같고, 삼십오 호 코랄 특강. 이번 컬렉션의 메인 컬러인데 이게 진짜 느좋신 게 맑은 코랄에 핑크 한 방울 섞은 뉴트럴 색깔? 그리고 삼십육 호 쿨타강사. 이거는 비교적 밝은 쿨 톤 컬러인데 여름 뮤트나 여름 쿨분들이 사용하면 예쁠 것 같습니다. 색깔이 전체적으로 다 생기발랄한 컬러라서 데일리로 쓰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컬렉션에서 잉크 더 젤라블 틴트랑 오버 블러 틴트도 기획 세트로 출시됐는데 잉크 더 젤라블 틴트는 처음에는 수분감 있게 발리지만 시간이 지나면 약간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에요. 이 친구의 포인트는 이 귀여운 모자입니다. 이 모자 키링은 이, 삼, 사 호 구매하시면 랜덤으로 증정된다고 하네요. 저는 이거 중에서는 이 사 호 웜칫 둔칫 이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버 블러 틴트 기획 세트인데요. 얘는 특별한 게 뭐냐면 이렇게 미니 립 베이스가 포함되어 있는데 기존에 갖고 있는 틴트랑 섞어서 사용해도 너무 예쁘고 오버립 같은 거 표현할 때도 좋아가지고 휘뚜루마뚜루 만능 베이스 립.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오늘 제가 바를 립은 이 미니 베이스 립이랑 잉크 무드 글로이 틴트 삼십오 호 코랄 특강, 그리고 이제 약간 포인트 주기 위해서 잉크 더 젤라블 틴트 사 호 웜칫 둔칫 이렇게 세 개 발라줄 겁니다. 베이스는 그냥 입술색 정리해주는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이렇게 오버되게끔. 이제 이 웜칫 둠칫 입 안쪽에만 약간 포인트 컬러로 발라줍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컬러. 예쁘죠? 친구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지금 조명 때문에 조금 색감이 날아가는데 얘는 올리면 올릴수록 색감이 진해져서 저는 한 두세 번 올려줬습니다. 어떤가요? 화장 끝! 짠! 이렇게 머리도 대충 풀고 왔는데요. 어떤가요? 오늘의 화장. 아, 옛날 화장이랑 조금 달라지지 않았나요? 좀 속광이랑 이런 거 좀 열심히 했고 옛날에 그런 무거운 화장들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해봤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페리페라 컬렉션 제품들과 함께 새학기 느좋녀 컨셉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스쿨오브힙 힙 컬렉션 제품들은 사월부터 한 달간 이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 특히 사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올영픽 특가로 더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화장 개잘됐다. 안녕. 안녕.